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 좋으신데요?
아, 예. 아유, 썩었다고.
아, 너 속이 썩었잖아 솔직히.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일단은 피부가 전반적으로 좋으신데 좋은 피부를 더 좋게 할 수 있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아. 그럼 뭐 어떻게 바로 지금 받으러?
아, 근데 문제가 지금 샤넬 주사가 다 동이 나가지고 원래 제가 오늘 좀 사왔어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못 사왔어요.
예.
그래서 샤넬 매장에 가시면 구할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네네.
제가
음, 여기 근처에 있어요. 갤러리아도 있고.
아 직접 사야 되는 거구나.
네네. 네.
비싼.
아, 아니요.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할인이 되고요.
아.
네, 사오기만 하시면 바로 진행 가능하세요.
아.
어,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지금 바로 출발.
아, 네네.
아, 예, 출발해야죠, 그러면.
야, 문기야, 문기야.
기다려 주십시오. 아, 빨리 따라와.
<laughs> 야, 문기야, 문기야.
빨리 따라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바로 있네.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거기 있네. 어. <laughs> 개쪽팔려. 여기 갤러리아입니다 지금. 런.
야, 씨. 야, 야.
아니,
아유, 씨.
아니, 왜?
야, 야, 너 한 팬, 한 팬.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원장님이 짜신 거야. 나 몰라.
아, 아유, 이씨.
야, 아니, 참아봐.
어, 빨리
<laughs>
네?
다녀오셨네요?
빨리요?
아, 잠깐.
샤넬 주사라고.
<laughs> 거기 가면 있는데 못 구하셨어요?
이거 직접 가보세요.
아, 야, 문기야.
구찌 주사 사와야 되나? 아니 뭐 벤츠 주사.
에르메스.
에르. 아유, 이씨.
야, 문기야, 문기야, 참아, 참아.
아,
샤넬 주사가 아니라 엔씨티에프 일삼오 주사예요.
아니 그걸 왜 지금 말씀해주세요?
네, 요거 오늘 진행해드릴 거예요.
아, 여기 지금 다 아니 뭐 다 아니,
예, 바로, 바로 있었어, 바로 앞에.
더 좋게 할 수 있는 주사라 지금 샤넬 주사가 다 동이 나가지고 사오기만 하시면 바로 진행. 이거예요, 이거. 예쁘죠?
아니 예쁜 걸 떠나서요.
<laughs> 오늘 시술 잘 해드릴게요. 꿀피부, 꿀피부.
바로 역시 원장님 사랑입니다.
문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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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기야. 어, 너 바로 풀렸어.
아, 아 예.
<laughs>
아, 아, 아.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자, 이제
아, 아.
아, 문기야, 시작 안 했다고 아직, 아직.
아,
주사예요. 농담이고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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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laughs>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괜찮아요?
와, 하고 있었어요? 와, 피부 좋아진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네.
아, 지금 여기 어떻게 근데 딱 반절 반절 지금 좀 달라 보이네.
네, 피부 결이나 톤이
음.
심문규, 박보검.
오, 문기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야, 야.
아, 야, 이 정도면 유인원 아니야, 유인원?
<laughs> 때가 나와서.
아, 선생님.
<laughs> 어, 너 이뻐 얼굴.
진짜야?
응.
가만 있어봐. 저기 맞선 잡아놓고.
야, 문기야, 문기야.
야.
너 맞선이는 안 하지 않나? <laughs> 너 진짜 늙었다, 너.
<laughs> 야, 야.
괜찮아졌어, 괜찮아. 아, 보자, 문기야. 왔어, 왔어, 왔어.
이쪽으로 와요.
아, 이거 아니야, 일단 일단 보여주면 안 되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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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에이, 비밀인데.
아, 뭔데?
아, 아, 구공탄 영상 도와줬던 분들 고마워서 선물을 주려고.
하늘 뭔데?
큰 건 아니고.
어, 지금 뜯어보셔도 됩니다.
진짜?
응?
가방이야?
따라따 따라라. 이게 뭐야? 피부에 주사 이렇게 맞는 건데 콜라겐 뭐 이거 다 있는 거야 성분이. 그러니까 누나 피부 엄청 좋아지는 거야.
지갑이라고.
아니, 아니. 이번엔 좀 경건한 마음.
뭐야, 혼자 얘기도 안 하고.
너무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이건 그냥.
돈이 너무 눈에 확 들어오는데.
아니 다름이 아니고 누나 그냥 이거 병문안 그냥 선물로. 어 그냥.
아, 그걸 야 너네 돈 많이 버는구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샤넬을 병문안, 야, 다 음료수 사오는데 대박이다. 세상에, 뭐야 뭐야, 한번 열어보자. 뭐야?
샤넬주사 입원했으니까 피부 관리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피부 관리에 좋은 샤넬 주사를.
야, 다리 발목이 부러졌는데 뭘 뭔 주사를 맞으라고?
샤넬 주사.
샤넬로 피 터지게 맞아줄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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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가져가!
마음만큼은 진짜 내 마음만큼은 그거 왔다 이거지 누나. 구공탄 영상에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주고 있는 시간을.
그렇지. 그래서 특별하게 준비한
뭐야?
네, 리얼 리얼.
짜잔! 아, 거짓말하지 마. 샤넬 뻥이지.
열어봐.
진짜.
진짜.
아, 나 명품 하나도 없는데. 진짜야? 가벼운데? 스카프인가? 갖는다.
네.
가져와, 진짜 주는 거야.
뭐야? 우와!
샤넬 주사입니다.
우와! 나 진짜 갖는다 이거?
차를 주사.
샤넬 주사. 이거 비싼 거잖아. 우와, 고마워요.
나 이거 갖는다.
나 이거 갖는다. 와 고마워요.
갖는다.
어떡해 어떡해 로아 어떡해.
우리 유튜브를 도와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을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에 선배 이거 옛날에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음 이렇게 했잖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어떻게 이런 것까지 준비를 해줘요.
그래가지고
이 구공탄 친구들 고맙습니다.
포장해 선물 제가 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진짜 뭐 별거 아닌데.
이렇게 선생님.
뭐야?
아,
야 뭐야?
아 그냥
아, 야 니네 돈 많이 벌어?
아,
아 근데 에이
아 아니 아니 이거 안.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에이 에이.
야 미쳤어 니네.
가방일까요? 짜잔. 로아야 왜? 아니
아 엄마 대신 울어줬구나 로아야. 야, 야,
로아야. 애기 애기 애기.
욕했어요.
야 내가 멘트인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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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는 피부에 좋은 거니까.
따라와. 아 여러분 네, 잠시만요.